24년 12월 1일 주일, 출리굽기 37장, 언역계를 만들다. 부살렐은 아카시아 나무로 길이가 두자 반, 너비가 한자 반, 높이가 한자 반인 괴를 만들었다. 순금으로 그 안팎을 입히고 그 둘레에는 금태를 둘렀다. 금고리 네 개를 만들어서 그밑네 모퉁이에 달았는데 한쪽에 고리 두 개, 다른 한쪽에 고리 두 개를 달았다. 아카시아 나무로 채를 만들어서 금을 입히고 이 채를 괴의 양쪽 고리에 끼워서 괴를 멜수 있게 하였다. 그는 순금으로 길이가 두 자반이요, 너비가 한 자반인 속재판을 만들었다. 그리고 금을 두들겨서 두 그룹을 만들고 그것들을 속재판의 양쪽 끝에 각각 자리 잡게 하였다. 그룹 하나는 이쪽 끝에 또 다른 하나는 맞은 쪽 끝에 자리 잡게 만들되 속재판과 그 양쪽 끝에 있는 그룹이 한 덩이가 되도록 만들었다. 그룹들은 날개를 위로 펴서 그 날개로 속재판을 덮게 하였고, 그룹의 얼굴들은 속재판 쪽으로 서로 마주보게 하였다. 그는 아카시아 나무로 길이가 두 자이고, 너비가 한 자이고, 높이가 한자 반인 상을 만들어서 순금으로 입히고 둘레에는 금태를 둘렀다. 그리고 손바닥 너비만한 턱을 만들어 상 둘레에 붙이고, 그 턱의 둘레에도 금태를 둘렀다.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서 이 고리를 상다리가 붙어있는 네 모퉁이에 하나씩 붙였다. 그 고리들을 턱 곁에 달아서 상을 운반할 때 쓰는 채를 끼워 넣을 수 있게 하였다. 그 채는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고 거기에 금을 입혀서 상을 운반할 수 있게 하였다. 상에 쓸 기구들 곧그 상에 올려놓을 대접과 종지와 부어들이는 재물을 담을 병, 병과 잔을 순금으로 만들었다. 그는 순금을 두들겨서 등잔대를 만들었으며 등잔대의 밑받침과 줄기와 등잔과 꽃받침과 꽃을 하나로 잇게 하였다. 등잔대의 줄기 양쪽에서 겨까지 여섯 개가 나오게 하였는데 등잔대 한쪽에서 겨까지 세 개, 또 다른 한쪽에서도 겨까지 세 개가 나오게 하였다. 등잔대의 각 겨까지는 꽃받침과 꽃잎을 갖춘 감복숭아꽃 모양의 잔세 개를 연결하여 만들고 그 맞은 쪽 격가지도 꽃받침과 꽃잎을 갖춘 감복숭아꽃 모양 잔 3개를 연결하여 만들었다. 등잔대의 줄기에서 나온 격가지 6개를 모두 이와 같이 하였다. 등잔대 줄기는 꽃받침과 꽃잎을 갖춘 감복숭아꽃 모양 잔 4개를 쌓아놓은 모양으로 만들었다. 그리고 등잔대의 맨 위에 있는 좌우 두 격가지가 줄기에서 뻗어 나올 때에는 밑에서 세 번째 놓인 꽃받침에서 뻗어나오게 하고 그 아래에 있는 좌우 두 격가지가 줄기에서 뻗어나올 때에는 밑에서 두 번째 노인 꽃받침에서 뻗어나오게 하고 그리고 맨 아래에 있는 좌우 두 격가지가 줄기에서 뻗어나올 때에는 맨 아래에 놓인 꽃받침에서 뻗어나오게 하여 격가지 여섯 개가 줄기와 연결되어 한 덩이가 되게 하였다. 이렇게 등잔대의 줄기에서 좌우로 격가지가 나오게 하였다. 등잔대 줄기의 꽃받침에 연결된 곁가지들은 모두 순금을 두들겨 만들어서 전체를 하나로 있게 하였다. 등잔 일곱 개와 등잔불 집게와 불똥 그릇을 순금으로 만들었는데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 달란트를 들여서 만들었다. 그는 아카시아 나무로 분양단을 만들었는데 그 길이가 한 자요 너비가 한 자인 네모난 모양으로서 높이는 두 자로 하고 그 뿔과 단은 하나로 있게 만들었다. 그리고 그 단의 윗면과 내네 옆면과 뿔을 순금으로 입히고 그 가장자리에 금테를 둘렀다. 금고리 둘을 만들어 그 금테 아래 양쪽 옆에 붙여서 그것을 들고 다닐 채를 끼울 수 있게 하였다. 아카시아나무로 채를 만들고 거기에 금을 입혔다. 그는 향을 제조하는 법을 따라서 성별하는 기름과 향기롭고 순수한 향을 만들었다. 38장 번제단을 만들다. 그는 아카시아 나무로 번재단을 만들었는데 그 길이가 다섯 자요, 너비가 다섯 자인 네모난 모양으로 만들었으며 그 높이는 석자로 하였다. 번재단에 네 모퉁이에 뿔을 하나씩 만들어 붙이고 그 뿔과 재단을 하나로 있게 하고 거기에 루쇠를 입혔다. 번재단의 모든 기구, 곧 재를 담는 통과 부삽과 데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노수로 만들었다. 재단에 쓸 그물을 노쇠로 만들고 재단 가장자리 밑에 달아서 재단의 중간에까지 이르게 하였다. 녹그물의네 모퉁이에 채를 끼우는데 쓸 고리 네 개를 부어 만들었다. 아카시아 나무로 채를 만들고 거기에 노쇠를 입혔다. 이 채들을 번재단 양 옆에 고리에 끼워서 그것을 운반할 수 있게 하고 번재단은 널반지로 속이 비게 만들었다. 그는 물두멍과 그 받침을 노쇠로 만들었는데 그것은 회막 어귀에서 봉사하는 여인들이 받친 노꺼울로 만든 것이다. 그는 성막들을 두르는 울타리를 만들었는데 가는 실로 짠 모시 휘장으로 울타리를 둘렀다. 그 남쪽 휘장은 백자로 하였다. 휘장을 칠 기둥 스무 개와 그 밑받침 스무 개를 노쇠로 만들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고리를 은으로 만들었다. 북쪽에도 마찬가지로 백자가 되는 휘장을 치고 기둥 스무 개와 밑받침 스무 개를 노쇠로 만들고 기둥의 갈고리와 고리를 은으로 만들었다. 해지는 쪽인 서쪽 울타리는 쉰 자가 되는 휘장으로 하고 기둥 열 개와 밑받침 열 개를 만들었다. 그 기둥의 갈고리와 고리를 은으로 만들었다. 해 뜨는 쪽인 동쪽 울타리도 쉰 자로 하였다. 동쪽의 정문 한쪽에 밑받침 셋을 놓고 그 위에 기둥 셋을 세운 다음에 열다섯 자가 되는 휘장을 쳤다. 다른 한쪽에도 밑받침 셋을 놓고서 그 위에 기둥 셋을 세운 다음에 열다섯 자가 되는 휘장을 쳤다. 동쪽 울타리에 있는 정문의 양쪽을 이렇게 똑같이 만들었다. 울타리의 사면을 두른 휘장은 모두 가늘게 꽃 모시 실로 짠 것이다. 기둥 밑받침은 노쇠로 만들었으나 기둥 갈고리와 고리는 은으로 만들고 기둥 머리 덮개는 은으로 씌웠다. 울타리의 모든 기둥에는 은 고리를 달았다. 동쪽 울타리의 정문에 칠 막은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홍색 실과 가늘게 꽃 모시 실로 수를 놓아 짠 것으로 그 길이는 스무 자이고 너비 곧 너비는 뜰의 휘장과 마찬가지로 다섯 자이다. 그것을 칠 기둥 네 개와 그 밑받침 네 개를 노쇠로 만들고 그 갈고리를 은으로 만들고 기둥머리 덮개와 고리를 은으로 만들었다. 성막의 말뚝과 울타리 사면에 박을 말뚝은 모두 노쇠로 만들었다. 다음은 성막, 곧 증거판을 간직한 성막 공사의 명세서로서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을 받아 내위 네 사람들을 시켜서 계산한 것이다. 유다지파사람 홀의 자손이며 우리의 아들인 부살렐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다. 그를 도와서 함께 일한 단지파 사람 아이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은 조각도 하고 도안도 그렸으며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홍색 실과 가는 모시 실로 술을 놓는 일도 하였다. 성소 건축비로 든금곧 흔들어 바친 금은 모두 성소 세겔로 29달란트 730세겔이다. 인구 조사의 대상이 된 회중이 바친 은은 성소의 세겔로 100달란트 1775세겔이다. 스무 살이 넘어서 인구 조상의 대상이 된 사람이 모두 60만 3550명이므로 한 사람당 성소세길로반세길곧한 배가씩 낸 셈이다. 성소 밑받침과 휘장 밑받침을 부어 만드는데 은백 달란트가 들었으니 밑받침 100개에 백 달란트 곧 밑받침 한개에한 달란트가 든 셈이다. 1 7 7 5세개를 들여서 기둥의 갈고리와 기둥머리의 덮개와 기둥의 고리를 만들었다. 흔들어 바친 노새는 70 달란트 2400세겔인데 이것으로 회막 어귀의 밑받침과 노체단과 이에 딸린 녹거물과 기타 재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고 울타리 사면의 밑받침과 뜰 정문의 밑받침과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사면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다. 39장 그들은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홍색실로 성수에서 예배 드릴때 입는 옷을 정교하게 짜게 만들었다. 그들은 이렇게 주님께서 모세에 게명하신 대로 아론이 입을 거룩한 옷을 만들었다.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홍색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애봇을 만들었다. 금을 얇게 두들, 두들겨가지고 오려내어서 실을 만들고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홍색실과 가는 모시실을 섞어가며 정교하게 감을 짰다. 애봇의 양쪽에 멜빵을 만들어서 애봇을 입을 때 멜빵을 조여서 조정하게 하였다. 에봇 뒤에띨 허리띠는 에봇을 짤 때와 같은 방법으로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홍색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짜서 에봇과 한대 이어 붙였다. 이것은 모두 주인께서 모세게 명하신 대로 한 것이다. 홍옥수 두 개를 깎아서 금태에 물리고 인장 반지를 새기듯이 그 위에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새겨 넣었다. 그리고 이스라엘 지파들을 상징하는 이 기념 보석들을 애봇의 양쪽 멜빵 위에 달았다. 이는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한 것이다. 그들은 애봇을 만들 때와 마찬가지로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홍색실과 가늘게 꾼 모시실로 가슴바지를 정교하게 만들었다. 그것은 두 겹으로 겹쳐서 네모나게 만든 것으로 길이가 한 뼘이요 너비가 한 뼘인 가슴바지이다. 거기에 보석을 네줄 물렸다. 첫째 줄에는 홍보석과 황옥과 치옥을 받고 둘째 줄에는 녹주석과 청옥과 백수정을 받고, 셋째 줄에는 풍신자석과 만호와 자수정을 받고, 넷째 줄에는 녹주석과 얼룩만호와 벼곡을 받고, 이 보석들을 모두 금태에 물렸다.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수대로 열둘이었는데, 인장 반지를 새기듯이 보석마다 각 사람의 이름을 새겨서 이 보석들로 열두지파를 나타내게 하였다. 가슴바지를 가슴에 매달, 사슴은 순금으로 녹근처럼 꼬아서 만들었다. 금태 두 개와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서 그두 고리를 가슴바지 양쪽 끝에 달았다. 금사슬 두 개를 꼬아서 가슴바지 양쪽 끝에 있는 두 고리에 메었다. 그리고 꼬 꼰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봇 앞쪽에 멜빵에 달린 두 금태에 매고또 금고리 두 개를 더 만들었으며 그것을 가슴바지 아래 양쪽 가장자리 안쪽인 에봇과 겹치는 곳에 달았다. 그리고 다른 금고리 두 개를 더 만들어서 에봇의 양쪽 멜빵 앞자락 아래 곧 정교하게 짠 에봇띠를 매는 곳, 조금 위에 달았다. 청색 실로 꼰 끈으로 가슴바지 고리를 에봇 고리에 매에 정교하게 짠 에봇띠 조금 위에다 매어서 가슴바지가 에봇에서 떨어지지 않게 하였다. 이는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한 것이다. 그들은 에봇에 딸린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쌓서 만들었다. 그 겉옷 한가운데 구멍을 내고 그 구멍에 둘레를 갑옷의 기처럼 단단히 훑쳐서 찢어지지 않게 하였다. 그들은 겉옷자락 둘레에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홍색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성류 모양 술을 만들어 달았다. 그리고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서 그 방울을 겉옷자락에 달린 성류 술 사이사이에 돌아가면서 달았다. 이렇게 제사를 드릴 때 입을 수 있게 겉옷자락을 돌아가며 방울 하나, 성류 하나, 또 방울 하나, 성류 하나를 달았으니 이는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한 것이다. 그들은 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입을 속옷을 가는 모시 실로 정교하게 짜서 만들었다. 고운 모시 두건과 고운 모시 관과 가늘게 꼰 모시 실로 짠 속바지를 만들었다. 가늘게 꼰 모시 실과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홍색 실로 수를 놓아 허리띠를 만들었다. 이 모든 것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한 것이다. 그들은 또 성직자의 관에 붙이는 거룩한 폐를 순금으로 만들고 그 위에 인장 반지를 새기듯이 주님의 성직자라고 새겨 넣었다. 그것을 청색 실로 꼰 끈에 매어서 제사장이 쓰는 관에 달았다. 이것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한 것이다. 이렇게 해서 성막 곧 회막의 공사가 완성되었다. 이스라엘 자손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그대로 다 하였다. 그런 다음에 그들은 성막을 모세에게 가져왔으니 이는 천막과 거기에 딸린 모든 기구, 곧 갈고리와 널반지와 가로다지와 기둥과 밑받침과 붉게 물들인 순양가죽 덮개와 돌고래가죽 덮개와 칸막이 휘장과 증거교회와 그것에 딸린 채와 속재판과 상과 그 밖에 모든 기구와 상에 차려놓을 빵과 순금 등잔대와 거기에 얹어놓을 등잔들과 그밖에 모든 기구와 등잔용 기름과 금제단과 예식용 기름과 분양할 향과 장막 어귀의 휘장과 노제단과 거기에 딸린 노거물과 노제단을 옮기는데 쓸 채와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휘장과 그 기둥과 밑 받침과 뜰의 정문 휘장과 그 줄과 말뚝과 성막곧 회막에서 예배를 드릴 때에 쓰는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예식을 올릴 때에 입는 잘짠 옷, 곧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 아들들이 제사장 일을 할때 입는 옷들이다. 이스라엘 자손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그대로 하여 일을 완수하였다. 모세가 그 모든 일을 점검하여 보니 그들이 주님께서 명하신 그대로 하였으므로 그들에게 복을 빌어주었다. 40장, 회막 봉헌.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는 첫째 딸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워라. 그리고 거기에 증거계를 들여놓고 휘장을 쳐서 그 괴를 가려라. 또 너는 상을 가져다가 격식대로 차려놓고 등잔대를 가져다가 그 위에 등잔불을 올려놓아라. 또 금분양단을 증거기 앞에 놓고 성막 어귀에 휘장을 달아라. 번제단은 성막 곧 회막 어귀 앞에 가져다 놓아라. 회막과 재단 사이에는 물두멍을 놓고 거기에 물을 채워라. 회막 주위로 울타리를 만들고 거기에 휘장을 치고 동쪽 울타리에다 낸 정문에는 막을 들이워라. 너는 예식용 기름을 가져다가 성막과 거기에 딸린 모든 것에 발라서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고별하여라. 그러면 그것이 거룩하게 될 것이다. 너는 번제단과그 모든 기구에 기름을 발라 재단을 성별하여라. 그러면 재단이 가장 거룩하게 될 것이다. 너는 물도먼과그 밑받침에 기름을 발라 그것들을 성별하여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 어기로 데려다가 목욕을 하게 하여라. 그리고 너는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게 하고 그에게 기름을 붓고 그를 거룩하게 고별하여 제사장으로서 나를 섬기게 하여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혀라. 그리고 내가 그들의 아버지에게 기름을 부은 것과 같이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기는 제사장이 될 것이다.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음으로써 대대로 영원히 제사장직을 맡게 된다. 모세는 주님께서 그에게 명하신 것을 모두 그대로 하였다. 마침내 제2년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웠는데 모세는 밑받침을 놓고 널반지를 맞추고 가루다지를 꿰고 기둥을 세워 성막을 완성하였다. 또 성막 위에 막을 펴고 그 위에 덮개를 덮었다. 이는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한 것이다. 그렇게 한 다음에 증거판을 가져다가 괴 안에 넣고 그 괴의 채를 꿰고 괴, 속, 괴 위에 속재판을 덮었다. 괴를 성막 안에 들여놓고 휘장을 쳐서 증거괴를 막았다. 이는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한 것이다. 회막 안, 성막의 북쪽 면, 휘장 바깥에 상을 들여놓았다. 상 위에는 주님께 바치는 빵을 차려놓았다. 이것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한 것이다. 회막 안의 상 맞은 쪽, 성막의 남쪽 면에 등잔대를 놓고 주님 앞에 등잔을 올려놓았다. 이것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한 것이다. 금재단을 회막 안 휘장 앞에 들여놓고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피웠다. 이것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한 것이다. 또 성막 어귀에 막을 달고 성막 곧 회막 어귀에 번제단을 놓고 그 위에 번제물과 곡식재물을 바쳤다. 이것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한 것이다. 회막과 재단 사이에 물두멍을 놓고 거기에 씻을 물을 채웠다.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그 물로 손과 발을 씻었는데 회막에 들어갈 때와 단에 가까이 갈때 그렇게 씻었다. 이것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한 것이다. 울타리를 만들어서 성막과 재단을 둘러싸고 동쪽 울타리에다가 낸 정문에는 막을 달아 가렸다. 이렇게 모세는 모든 일을 다 마쳤다. 그때 구름이 회막을 덮고 주님의 영광이 그 성막에 가득 찼다. 모세는 회막에 구름이 머물고 주님의 영광이 성막에 가득 찼으므로 거기에 들어갈 수 없었다. 이스라엘 자손은 구름이 성막에서 거치면 진을 거두어 가지고 떠났다. 그러나 구름이 거치지 않으면 거칠 때까지 떠나지 않았다. 그들이 길을 가는 동안에 낮에는 주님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구름 가운데 불이 있어서 이스라엘 온 자손의 눈앞을 밝혀 주었다. 아멘.